날 기다리게 하지 마.
자, 마술 하나 보여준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술이나 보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여기 달팽이 있다. 달팽이 들어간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아, 어제 정화를 들었는데 탈진인 줄 알고 두 번이나 잘못 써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생했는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번에 좀, 아, 이거, 이거 그거죠. 상남자 올라프라서 Q 맞추면은 불꽃 튀죠. 겁나 멋있게.
감당할 수 있겠어?
마방 사십이네. 안전빵 특패네요. 아, 못 먹었다.
선홍색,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선홍색. 한 번 더. 옛다 평타. 아, 못 먹었다. 아씨, 평타 치다가 못 먹었다.
퍼스트 블러드.
랄랄랄라. 어? 퍼블 나왔네. 와,
잘하는데?
벌써 퍼블이 나오네.
제라핀 원래 어렵지.
아, 안 튕겼다. 예, poking 챔프 원래 힘들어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원래 힘든 거예요, 원래. 아, 못 때렸어. 아씨. 아, 생각보다 멀리 써가지고 못 때렸어. 대포 못 먹었어. 아, 대포를 못 먹었어. 죽어, 이 새끼야.
샤코가 있다는 걸 알았나? 얘 왜 뒤로 빼지?
감당할 수 있겠어?
킬각 잡으려 했더니.
와드에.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러면 나의 킬각이, 아, 못 먹었다. 나의 킬각이, 어, 망했어.
기다리게 하지 마.
예, 늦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지도 않겠어.
뭐,
감당할 수 있겠어?
여기 있네. 특별히 한번 따봐야겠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걸릴 것 같네.
볼카다. 에헤이, 씨에스를 너무 못 먹네.
가자고, 어서.
평타나 맞아야지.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또 어디가. 아,
빨리 가자고.
아, 정화.
재빠른 정화.
정화 너무 늦게 썼다. 제가 정화를 좀 늦게 썼네요. 아,
기다리게 하지 마.
이러면 좀 불안불안한데. 제가 제 실력이 좀 불안불안하네요, 이러면. 정화를 너무 늦게 썼어요, 생각보다. 그쵸, 텔 쓸 것 같았어요.
빨리 가자고.
역시 좀 많이 쉬었더니 잘 안 되네. 자, 아이온이 안 가네. 아이온이 안 가고 쉔부터 가네.
기다리게 하지 마.
광휘의 검. 레벨은 올해 씨에스 제가 좀 더 높고 플래시가 아직 있죠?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로 풀 뺐어요. 서로 풀 뺐으면 제가 더 좋아요. 아, 왜 평타를 치다 말아?
아이, 또 못 먹었네. 에헤이. 이걸 먹으면은 팔백오십 원 돼가지고 바로 뽑는 건데, 템. 이러면 어쩔 수 없다.
감당할 수 있겠어?
기다려야겠다, 그냥. 기다렸다가 방출해보면 뽑읍시다. 제 마나 기다려야 되니까. 아, 이거 바로 뽑는 건데, 그쵸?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돈이 아깝네. 됐다, 뽑았다. 이거 괜히 기다리다가 라인도 하나 버리네요. 어, 아깝죠.
가자고, 어서.
모든 게 다 아깝다. 이거 빼야 돼요. 그쵸? 아이고, 바로 못 뺐네. 바로 빼진 못했네요. 보였는데.
기다리게 하지 마.
bottom이 실수했어요. bottom이 너무 라인전에 심취해서 트페라는 사실을 망각하고선 라인 너무 빨리 밀었어요.
빨리 가자고.
리메이크 어떻게 될 거 같냐?
리메이크 모르겠어요. 나는 잘 모르겠네요. 리메이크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와요.
근데 왜 리메이크 만들라는 거야?
리메이크를 진짜 하는지도 모르겠고.
가면.
아이, Q 못 맞췄죠? 플래시 써가지고.
감당할 수
샤코 갱이 이렇게 매섭지가 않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선홍색. 미드 먹으러 합시다. 미드.
왜 지나가? 아, 은신이야?
은신이 안 보여. 어, 안 보여. 샤코 기술 중 하나야. 그래서 샤코가 그래서 까다로워.
음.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먹고 빨리 가자.
감당할 수 있겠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리 끌고 와. 라인을 밀자. 밀고 말 한 번 더 가자. 더 갑니다. top은 괜찮아요. 네, 여기 있네.
눈을 떴다.
이도란. 이도란의 광해고. 이거 템트리가 좀 꼬였네요. 트페가 썩 좋진 않네요. 템트리가. 이도란까지 갔는데 뭐 특별히 뭐 한 게 없고. 이거 이거 아깝다. 이거.
과연 어떻게 될까? 플래시 있나? 아, 플래시가 없네. 점화를 안 썼네. 점화를 안 썼네요. 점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잡을 줄 알고 점화를 안 썼나봐요. 아유.
가자고.
말 한번 보내고. 보내요, 그냥. 보내지 말까?
응. 에이, 아깝다.
보냈네. 괜찮아. 근데 왜 보냈냐면 바로 밀 거예요, 라인. 텔포나 궁극기로 돌아오지 않는 이상 이거 라인 손해봐요. 트페는. 이거, 이거 손해봅니다, 이거. 텔포나 궁극기로 오지 않는 이상은 손해봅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자, 한 번 더.
푸른 하늘.
아씨, 미녀. 아, 평타. 어? 여러분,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간절히 원하면, 에이씨, 방금처럼 안 죽을 것도 죽게 돼요. 알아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기가 막혔죠? 플래시 지금 이 초인데, 아이, 플래시 이 초 아까워.
기다리게 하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초기화시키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즈 어차피 템트리 방템이야, 피즈.
가자고.
오케이, 재간둥이 빠졌고. 예, 평타, 평타 터트리고.
날뛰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트페 여기 있죠?
바로 너에게
오케이, 라인 하나 더 밀자. 아니야, 라인 안 밀고 적불로 갑니다. 포션 하나 먹고, 라인 안 밀고 적불로 가요.
가자고. 어서.
이, 일 궁극기 이제 쓰고. 아씨, 마나 없다. 아, 이거 어떡할까. 포션 먹고 마나 채우고, Q 한 번 더 날리고, 평타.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마나가 딱 이십만 더 있었어도 바로 먹는데. 먹었다. 됐어, 마을. 미드가 어떻게 되든 어쩔 수 없어요. 나는 마을 가야 돼요. 템이 너무, 돈이 너무 많이 쌓여서 템을 사야 돼요. 자, 신발 하나 갑시다. 헤르메스. 못 가네. 헤르메스 갑시다. 트페 골카가 있기 때문에, 뭐 골카 맞는다고 다 정화 쓰는 게 아니라서, 골카 좀 빨리 풀리라고 헤르메스 먼저 가고요.
바로 너에게
자, 그 다음에 대천사, 그 다음에 공호 갑니다. 아이고.
감당할 수 있겠어?
예, 적불로 없죠?
와드 하나 받고. 어디 있을까? 트페 궁 쓸 것 같긴 한데 top에 있으려나? 근데 트페가 생각보다 좀 많이 싸돌아다녀서 그동안 또 제가 라인을 많이 밀어서 포탑 피, 피랑 씨에스가 차이가 좀 나요. 뭐 일 킬 정도 차이가 납니다. 블루 먹으려다가 없어서 여기 왔죠? 오케이, 이거 따자. 이거는 플래시 써서 잡을 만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씨에스 이만큼 못 먹으니까 이건 제가 의미가 있는 행동을 한 겁니다. 플래시 안 아끼고. 손해 많이 봤죠? 트페 입장에서는. 네, 뭐 있는데 괜찮아요. 뭐 오라고 해요. 이깁니다, 제가. 모른 척 하다가 오케이, 지금 출발. 아이씨. 나이스. 네, 시간차로 들어가니까 딱 Q를 애매하게 쏘네.
포탑을
바로 안 들어가고 시간차로 들어갔거든요. 자, 두꺼비도 마저 먹고. 포탑도 부셨네.
돈 너무 많이
괜찮아. 네, 좀 더 있어도 돼요. 그분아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살짝 빠지면서 큰 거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자, 어, top이 벌써 밀렸네? 피즈 잠수인가?
아니야. 진짜 잠시만.
피즈 뭐지?
열심히 하는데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도끼 아니었으면 못 잡았는데. 도끼 아니었으면은 딜이 좀 애매했는데. 아, 도끼 잘 맞추네. 올라프 잘하네. 네. 뭐야. 방금 바드공 지나간 것 같은데? 뭐, 뭔가가 지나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가자, 가자.
바로 잡았다. 나이스.
더블 킬.
피업 한번 하고. 자, 살살 빠지자. 아, 나 자꾸 바드 스턴 걸릴 때 정화를 안 쓴다. 아, 이게 트페 골카만 신경 쓰다 보니까 방금 바드, 아, 근데 방금 정화 썼으면 애들이 안 잡혔겠다. 애들이 아마 안 잡혔을 거예요. 아직 누구 하나 세다고 느끼진 않으니까 그냥 공호 갑시다. 적불로 십 초 가자. 자, 어이, 궁극기 쓰고, 어이, 남자야. 도망가는 선택을 하면 도망갈 수 있었거든요, 사실. 도망가는 선택을 하면 도망갈 수 있었는데, 올라프가, 어? 어떤 새끼가 먹었어? 아, 바드가 먹었네.
바드가 뭐,
아씨.
바드 따로 가야겠다.
괜찮아. 트페만 안 먹으면 돼. 어쨌든 내 상대 라인만 못 먹으면 돼. 트페 궁극기 탈 데가 없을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나는 그냥 미드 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빨리 포켓 빠졌고. 빨리 포켓 빠졌죠? Q 안 맞추고 가네. 아, 우리 팀이구나. 어이, 든든해. 아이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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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나이스! 나이스 평타. 올라프 언제 왔니? 텔 타고 왔나 본데? 텔 타고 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피 보니까 플래시 쓰면 잡을 것 같다. 이제 피 보니까 이거 플래시 쓰면 잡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쵸? 잡았죠? 아, 근데 내가 못 잡긴 했는데. 아, 뭐 도끼 휙, 이렇게, 이렇게 휙휙휙 돌리는 거 봐.
대천사! 대천사! 나이스! 아이씨, 놀래라. 정화가 있어서 일부러 골카 맞고 이니시를 걸었어요. 어, 좀 쉽게 얘기하면은 몸 이니시?
가자고, 어서.
몸 이니시를 걸었다고 보면 돼요. 방금 플레이는. 정화를 내가 있기 때문에. 정화 이래서 좋아요. 트페 상대로는. 공어 가고, 어, 험... 그래, 방어 가자.
너에게 되돌려주지.
다음 은 지롯이요, 지롯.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아니에요. 아쉽지만 본캐는 다이아입니다. 아쉽지만 본캐는 다이아예요.
빨리 가자고.
이제 다이아 일도 아니에요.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또 떨어질 거예요.
게임 안 했지.
게임 안 한 것도 있고, 엠엠알도 좀 낮고.
기다리게 하지 마.
Bottom 좀 더 밉니다. Bottom 밀고.
빨리 가자고.
설에는 아직 안 나오네. 킬 차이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방심하면 안 돼요. 킬 차이가 생각보다 안 나니까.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이제 플래시 썼다. 아이씨. 어!
서른
서른 쳤다. 전에 팔십 점까지 갔죠. 칠십 점인가 팔십 점인가. 기억이 안 나네. 엠엠알이 낮으니까 한 번 지면 점수가 많이 떨어져서 하기가 싫어요. 쉽게 이겼죠? 역시 트페는 정화. 홍보 한번 할까? 트페는, 아, 트페는 무조건 정화예요, 정화.